할렐루야. 존귀하신 우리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이월 이십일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우리들과 함께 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는 시편 구십이 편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나누며 새벽 제단으로 주님 앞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존자여, 시편금과 비파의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고 아침마다 주의 인자하심을 알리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품이 좋으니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행하신 일로 나를 기쁘게 하셨으니 주의 손이 행하신 일로 말미암아 내가 높이 외치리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행하신 일이 어찌 그리 크신지요. 주의 생각이 매우 깊으시나이다. 아멘. 함께 기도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으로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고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의 그 선하신 계획으로 우리 삶을 인도하여 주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행하신 그 놀라운 일들, 우리를 구원하신 그 구원의 역사를 다시금 기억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주님만을 소망하며 오늘 하루의 삶을 시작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성실하심을 찬양하며 예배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인자하심을 또한 선포하는 저희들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은혜를 더하시사 우리 모두의 입술의 고백들 가운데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경배하는 일이 끊이지 아니하도록 주님 저희들의 삶을 주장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허락하신 언약의 기업들이 또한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그 역사를 이루시며 그 약속을 이뤄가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선하시고 인자하심을 기대하며 바라보며 나가는 저희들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 가운데 주님의 은혜가 필요한 많은 부분들이 있습니다. 주님 찾아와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며 강건케 하시는 주님의 새로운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옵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이 아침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서 십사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가나안 땅에서 받은 기업, 곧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족장들이 분배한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의 기업을 제비 뽑아 아홉 지파와 반 지파에게 주었으니 이는 두 지파와 반 지파의 기업은 모세가 요단 저쪽에 주었음이요 레위 자손에게는 그들 가운데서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요셉의 자손이 므낫세와 에브라임의 두 지파가 되었음이라. 이 땅에서 레위 사람에게 아무 분깃도 주지 아니하고 다만 거주할 성읍들과 가축과 재산을 위한 목초지만 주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 같이 행하여 그 땅을 나누었더라. 아멘. 오늘 이 아침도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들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약속을 지키시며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들을 성취해 나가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오늘 이 아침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 요단강 서쪽에 있는 가나안 땅을 각 지파대로 그 땅을 분배받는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십사 장 일 절의 말씀을 통하여서 이렇게 약속의 땅이 어떠한 모습으로 각 지파에게 분배되고 있는지를 우리들에게 설명해 주는 말씀으로 이 귀한 역사가 시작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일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각 지파별로 분배받게 되는 이 역사 가운데 제사장 엘르아살이 등장하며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었던 영적인 지도자 또 군사적인 지도자인 여호수아와 또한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족장들이 함께 모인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여 주신 그 가나안 땅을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받게 되는 장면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분배의 작업을 하는 순간에 어느 한 사람의 행위로, 어느 한 사람의 결단과 결정으로 이 일이 진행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지도자였던 제사장 엘르아살과 또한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그리고 각 지파를 대표하는 족장들이 가나안 땅을 분배하는 역사에 함께 힘을 모으고 또한 하나님의 일을 합력하여서 이뤄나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어느 개인의 판단이 아닌 공동체 전체의 유익을 위한 공정한 판단을 하기 위하여서 세 분야의 대표들이 함께 모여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을 각 지파들이 분배를 받아서 또한 이 절에 나타나는 말씀처럼 제비를 뽑는 과정을 통하여서 각 지파들이 하나님께서 기업으로 또한 유업으로 주시는 그 땅을 얻게 하셨습니다. 우리들 삶 속에서도 어떤 것을 나눌 때, 배분을 할 때 아무리 공평하고 공정한 방법을 사용하여도 그 방법에 문제를 삼을 수 있으며 또한 남의 것이 더 커 보이는 우리의 심리가 있기에 공평하고 공정한 분배는 어쩌면 불가능한 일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시작되는 이 가나안 땅의 분배의 역사 속에서 이스라엘의 지파들은 이 모든 분배의 과정이 마무리될 때까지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주신 그 지경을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로 이해하며 하나님의 주권에 순종하며 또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이 역사에 순종하고 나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나타나는 것을 우리는 함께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도 이러한 믿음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비교의식과 또한 편애주의를 내려놓고 여호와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섭리 앞에 겸손히 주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의 의가 하나님의 공의로움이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나기를 믿음으로 기대하며 나갈 수 있는, 또한 믿음으로 인내해 나갈 수 있는 그 믿음이 우리들 가운데 필요한 줄 믿습니다. 남의 떡이 더 커 보이는 그 심리에서 이제는 벗어나서 나보다 남이 더 좋은 것을 가졌다고 할지라도 그것으로 인하여서 기뻐해 줄 수 있는, 그 일로 인하여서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의 성장이 또한 믿음의 넉넉함이 우리 삶 가운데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을 영적인 지도자였던 제사장 엘르아살과 또한 실질적인 가나안 땅 정복을 위하여서 앞서 싸웠던 여호수아와 그리고 각 지파를 대표할 수 있는 이 족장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허락하신 그 언약의 땅을, 그 약속의 땅을 분배하는 과정이 진행되는 것을 우리로 보게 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이렇게 시작된 가나안 땅의 분배는 여호수아서 십구 장 오십일 절에 가서 마무리 짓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호수아서 십구 장 오십일 절에 다음과 같이 선포합니다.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의 족장들이 실로에 있는 회막문 여호와 앞에서 제비 뽑아 나눈 기업이 이러하니라. 이에 땅 나누는 일을 마쳤더라 라고 선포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영적인 지도자와 또한 여호수아와 또한 각 지파를 대표할 수 있는 족장들이 함께 협력하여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일을 감당할 때 협력이 필요합니다. 동역이 필요합니다. 함께함이 필요합니다. 또한 이러한 대표성을 가지고 있는 지도자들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그 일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에 순복하며 그들에게 주어진 기업, 땅의 기업들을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는 순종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한 필요하였는 줄 믿습니다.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주권에 순종할 때 그들은 비로소 가나안 땅을 얻게 되는 은혜를 얻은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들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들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일을 함께 동역함으로써 하나님의 일을 이뤄나가며 또한 우리 삶 가운데 허락하신 하나님의 축복들, 은혜들을 기억하며 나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적합하고 가장 좋은 것을 허락하여 주셨다는 하나님의 주권에 순종할 수 있고 또 순복할 수 있는 믿음이 우리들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본문 속에서도 언급하고 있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얻게 되는 그 땅은 기업으로 얻는 땅이라는 것을 기억하기 원합니다. 땅을 배분하였다, 땅을 얻었다라는 말은 땅의 소유주가 있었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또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땅의 소유주는 누구일까요? 가나안 땅의 소유주는 여호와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시기 위하여서 자신의 소유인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업으로 주시는 그 역사가 본문 가운데 나타나는 역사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얻기 위하여서 여러 전쟁을 치렀지만 그 전쟁에서 승리를 얻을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승리를 허락하셨기에 그들이 승리를 할 수 있었으며 또한 오늘 이렇게 가나안 땅을 각 지파대로 배분하며 그 땅을 기업으로 얻는 은혜를 얻게 된 것입니다. 그들이 노력하였다고 생각하지만 또한 그들이 쟁취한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다시 근본적으로 생각해 볼 때 전적으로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허락하신 일이며 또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유업으로 주시기로 계획하셨기에 그들이 그 땅을 얻으며 그 땅 가운데 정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동일하게 우리들 삶 가운데도 우리들의 힘과 노력으로 우리 삶을 일궈나가며 우리가 이 땅에 기름진 것들을 우리들의 노력의 대가로 얻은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전적으로 잘못된 생각입니다. 우리 삶 가운데 우리가 소유하고 우리가 누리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시간과 건강과 삶의 자리에 축복들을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가 얻게 되는 하나님의 축복이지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우리의 노력으로 인하여서 얻은 대가가 아님을 다시금 깨닫는 오늘 이 아침 되기를 소망합니다. 땅의 소유주가 여호와 하나님이셨고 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무런 조건 없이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시기 위하여서 그들에게 그 땅을 기업으로 주신 것처럼 우리 인생의 주인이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도 우리 삶 가운데 필요한 부분들 아무런 대가 없이 우리들에게 은혜로서 허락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소유한 것을 나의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모든 것들이 주님께 속해 있는 것임을 다시금 깨닫는 오늘 이 아침 되며 우리 삶 가운데 허락하신 그 모든 것들을 우리는 청지기의 자세로 관리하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삶의 은혜들을 다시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사용할 수 있는 자들로서 세워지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제비를 뽑아서 그 땅을 각 지파대로 분배한다는 것은 무분별한 행위가 아닙니다. 어떠한 우연이나 어떠한 확률에 근거한 행동들은 아닙니다. 가나안 땅을 각 지파별로 분배하는 이 순간은 하나님께서 통치하고 계시는 순간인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줄 믿습니다. 신정 통치가 이루어지고 있는 순간에 제비를 뽑아서 각 지파별로 땅을 분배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직접 개입하시고 하나님께서 직접 일하시는 방법입니다. 제비 뽑기를 하는 것이 성서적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메시지는 제비 뽑기가 성서적이라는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단지 이 순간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간섭하시고 주님께서 직접 다스리시는 신정 통치의 기간이라는 것을 더욱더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직접 개입하시고 직접 역사하시는 이 시대에는 제비 뽑기를 통하여서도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정의를 하나님께서는 실현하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저희들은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서 또한 하나님의 음성에 근거하여서 우리 삶 가운데 중요한 결정들을 내릴 수 있는 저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저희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가장 큰 인생의 좌표가 되는 줄 믿습니다. 완전하신 하나님의 계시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들은 비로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들을 성취해 나갈 수 있는 삶을 살아나갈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서 명령하신 말씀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순종하고 나갔음을 선포하고 있는 말씀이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절 말씀과 오 절 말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그 말씀대로 행하였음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레위 자손에게 아무런 기업을 주지 않은 것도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그 말씀에 근거하여서 그들이 결정하고 행동하였습니다. 우리 인생의 가이드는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오늘 또 살아서 역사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나가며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뜻 가운데 거하는 삶을 살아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도 저희들에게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도 그 말씀 붙들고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삶 가운데 허락하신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축복이며 은혜인 것을 다시금 깨닫게 하시고 나의 헌신과 우리의 노력의 대가가 아닌 것을 다시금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단지 우리는 청지기의 삶을 삶으로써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허락하신 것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 위하여서 부름받은 자인 것을 다시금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모든 축복들, 우리 삶의 모든 것들 또한 우리 삶 전체, 또 우리 자녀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을 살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인생의 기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인생의 나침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쫓아서 말씀에 순종하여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거하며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는 은혜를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겸손히 주님의 뜻을 구하며 오늘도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친히 찾아와 주시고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며 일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삶 모든 부분을 주님 앞에 위탁드립니다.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옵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이 아침에도 함께 중보기도의 제목을 나누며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함께 기도할 때 열방을 향하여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통치하심과 하나님의 다스림이 열방 가운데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하여서 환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또한 전쟁의 위협 가운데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나가는 우리 모든 선교사님들 주님 붙들어 주시고 함께 동행하시며 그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을 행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또한 두고 온 조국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이제 대통령 선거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한반도에 주님을 두려워하며 주님을 경외하며 주님의 말씀대로 나라를 이끌 수 있는 새로운 지도자를 주님 세워주시옵시고 하나님의 통치하심이 한반도에 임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며 나갑니다. 복음 통일을 주님 허락하여 주시사 북녘 땅에서도 자유롭게 주님을 예배할 수 있는 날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거룩한 믿음의 공동체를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새로운 가족 부대로 거듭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희년의 기쁨과 은혜들을 얻는 온 교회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결박과 묶임으로부터 자유함을 얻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시고 믿음의 유업들을 우리 다음 세대인 우리 자녀들에게 전수할 수 있는 우리 교회와 온 믿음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며 나갑니다. 우리 모든 자녀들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리며 하나님의 비전과 꿈을 붙들고 이 나라에서 또한 어느 곳에서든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일꾼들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또한 환난과 어려움에 처해 있는 성도님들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병상에서 또한 치료 중에 있는 우리 환우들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주님 치료하여 주시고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시간 우리 개인의 기도 제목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함께 중보 기도의 자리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흐르는 시간이 한숨만 남기고 반복된 실패 속 지쳐갈 때 내 맘의 소망이 눈물 조각 될 때 내 곁에 다가와 부르시네. 주님의 시선 나를 비추시고 상처난 내 맘 만지시네. 말씀하시고 회복케 하시네. 주의 사랑이 다시 살게 하시네. 흐르는 시간이 한숨만 남기고 반복된 실패 속 지쳐갈 때 내 맘의 소망이 눈물 조각 될 때 내 곁에 다가와 부르시네. 주님의 시선 나를 비추시고 상처난 내 맘 만지시네. 말씀하시고 회복케 하시네. 주의 사랑이 다시 살게 하시네. 주님의 시선 나를 비추시고 상처난 내 맘 만지시네. 말씀하시고 회복케 하시네.
주의 사랑이 다시 살게 하시네. 주를 봅니다. 지금 이곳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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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의 시선 나를 비추시고 상처난 내 맘 만지시네. 말씀하시고 회복케 하시네. 주의 사랑이 다시 살게 하시네. 주님의 시선 나를 비추시고 상처난 내 맘 만지시네. 말씀하시고 회복케 하시네. 주의 사랑이 다시 살게 하시네. 주님의 시선 나를 비추시고 상처난 내 맘 만지시네.
말씀하시고 회복케 하시네. 주의 사랑이 다시 살게 하시네.